예, 웃어요. 좋다고. 예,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웃게 하셨어요. 그리고 감동받게 하셨어요. 예, 그게 여러분들의 큰 힘이에요. 예, 그리고 그거를 위해, 그거를 하기 위해서 또 우리 열심히 하시는 사람들이 있죠. 고마운 사람들 누구예요? 네, 우리 학생분들, 선생님들을 위하여 큰 박수! 네, 어, 이런 자리 나오면 선생님들 한 명 한 명 다 소개해주고 싶은데, 예, 그, 그 중에 좀 말 많은 선생님들이 많아갖고 생각 안 할래요. <laughs> 네, 오늘 에, 원래 행사가 조금 일찍 땡겨졌어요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이제부터는 아, 이제, 이제 저기 무명은 빠지고요. 이제 전문가가 와서 여러분들하고 신나게 놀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신나게, 예, 즐겨주시고요. 예?